세인트루이스 제일장로교회 새벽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찬양과 말씀을 통하여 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Good morning. 화사하게 웃는 화요일 아침입니다. 지난 한 주간은 목특새로 모여서 현장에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지금도 마음이 울렁울렁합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같이 기도했는지요. 이제는 주온새를 통해서 또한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로 주온새 오늘도 이 아침에 함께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미국에 이민 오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요? 저는 2008년도에 유학생으로 왔다가 중간에 한국을 다녀온 것을 빼면 한 14년 정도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아이들과 함께 미국으로, 한국으로, 다시 미국으로 <laughs> 돌아오는 길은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그 길 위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지금 세인트루이스 제일장로교회 담임 목사로 이렇게 왔는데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사랑 속에 또 우리 아이들도 은혜 가운데 잘 정착하며 은혜롭게 사역을 진행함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런 말씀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말씀을 시작하는 이유는 베드로 전서를 오늘부터 나누게 되는데 그 수신자가 1절에 보면 흩어진 나그네들이라고 합니다. 바로 고향 땅을 떠나 낯선 땅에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죠. 그런 이민자들에게 주는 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어떤 위로가 필요할까요? 어떤 격려가 필요하고 어떤 믿음의 권면이 필요했기에 이 편지를 썼을까요? 같이 베드로전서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그네 삶에는 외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 소속이 불분명하고 언제든 떠나야 할 것 같은 불안이 있고, 그래서 마음 한편에는 허무함과 공허함이 늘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나그네를 그렇게 정의하지 않습니다. 오늘 2절 말씀에 나그네에 대한 정의를 아주 바꾸어 놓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아신 자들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우연히 이곳까지 흘러온 존재가 아니라고 합니다. 내가 그때 잘못된 선택을 해서 누구 말을 들어서 지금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자들이 바로 이민자들이다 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또한 성령으로 거룩함을 위해 부름받은 자들이다 라고 선언하는데, 그저 하루하루 우리는 버티는 존재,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며 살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불안정한 환경 속에서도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으로 이끌어 가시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다 라고 하는데요. 이 땅에서 우리의 신분은 흔들릴 수 있죠. 영주권인가요? 시민권인가요? 어떤 신분인지는 모르지만 늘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로 덮인 신분, 우리의 신분은 결단코 흔들릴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신분을 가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우리의 정체성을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떠밀려서 여기까지 온 사람들이 아니라 특별히 하나님께서 지목하고 부르시고 창세전부터 미리 아셔서 택하셔서 이 땅으로 사명 가운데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나의 인생을 바라보고 계신가요?
이민자의 삶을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지켜보고 이곳까지 오셨나요? 성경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가치관을 새롭게 하면 어떨까요? 우리는 낯선 땅에 버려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고 십자가의 은혜 안에 있으며 거룩한 목적을 위해 오늘도 분명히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수행하는 자들로 이 자리에 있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나그네 길을 걷지만 목적지를 아는 순례자의 걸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지키십니다. 그러면서 3절부터 9절까지는 우리들의 확신의 근거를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우리가 잘나거나 선한 일을 많이 하거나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근거가 아니라 여전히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가 그 부르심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유가 뭐냐? 바로 긍휼이 많으신 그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인생에 이런 노래가 있더라고요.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는 노래 아시죠? 어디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라고 고백하는 노래죠. 그러나 그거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성경적인 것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로 말미암아 어디로 가는지 압니다. 썩지 않을 영원한 천국을 받게 된 소망 있는 걸음을 걸어가고 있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확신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삶이 어렵고 자녀들이 속썩이고 건강이 좋지 않고 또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 이럴 때 참 우리들의 확신이 흔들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6절 말씀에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오히려 크게 기뻐하라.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 그 이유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분이 우리를 존귀를 얻게 하시고 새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힘들고 어려워서 요즘 부르심의 소망을 흔들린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나요? 결국 그 과정을 통하여 우리를 거룩하게 세워주시고 믿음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9절 말씀에 결국 마지막은 영혼의 구원을 받는 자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며 본문을 마치고 있습니다. 2026년도 이 믿음으로 섭시다. 내 삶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나는 거룩을 향해 부름받은 자이고 지금 이곳 세인트루이스에 보냄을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그 거룩을 향하여 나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 믿음으로 산소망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풍성한 긍휼하심으로 저를 구원해 주시고 산 소망을 주시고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 시험 가운데 나를 거룩하게 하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받아들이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걸음마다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옵소서. 2026년 부르신 곳에서 보내신 곳까지 라는 표어로 한 영혼을 품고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있는 자리에서 주여 한번 부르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풍성한 긍휼하심으로 저희를 구원해 주시고 산소망으로 주시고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그네와 같은 여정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실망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 바라보며 걸어갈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룩하게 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 그 소망 가운데 살아가겠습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2026년도에는 부르신 곳에서 보내신 곳까지 주님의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 영혼을 품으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그 은혜 가운데 강건하게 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의 나그네의 인생이 어떤 삶인지 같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저 왔다 그저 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연히 그냥 있다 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살아가는 인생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오늘도 시험과 환난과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분명한 순례자의 길, 목표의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향하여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2020년도 가지고 있는 부르신 곳에서 보내신 곳까지 하나님 그 사명 한 영혼을 향하여 품고 나아갈 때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많은 성도님들의 삶 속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나를 부르신 현장, 가정, 직장, 사업장 어느 곳이 되었든지 간에 그 가운데서 나는 거룩함을 향하여 부르심을 받은 자이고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있음을 믿고 담대하게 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원하며 또 내일 또 주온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